에어조던 백보드 이까이 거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구경하기 힘든 에어조던인데 십 년 만에 발매해주는 쉐터드 백보드입니다. 마영이 백보드를 부순 건 천구백팔십오 년 사십 년이 되었지만 스토리를 얹어서 발매한 건 이천십오 년이니까 딱 십 년 만에 재등장하는 쉐터드 백보드. 요즘 조던 누가 신어 하는 분위기니까 다른 에어조던들은 선착으로 발매를 하다가 백보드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기 때문에 칠월 십이일 들어 발매 예정되었습니다. 때는 이때다. 쉐터드 백보드 섹터를 따로 빼줍니다. 많은 선수들이 백보드를 부수지만 마영이 하면 달라지지. 그 당시 입고 있던 유니폼의 주황색을 에어조던에 입혔습니다. 이천십오 년판 쉐터드 백보드를 최대한 비슷하게 재현해 놓아서 긴 설명이 필요 없지만 blacktoe wing 로고 느낌 알지? 백보드는 무난한 각인 wing 로고 좋습니다. 사틴, 스웨이드, 에나멜이 아닌 무난한 가죽 소재입니다. 아, 좋아요. 보통 소재든 디테일이든 뭔가 하나씩 변화를 줬었는데 이천십오 년과 이름마저 동일한 쉐터드 백보드입니다. 인솔 위에 진짜 유리 조각을 올려놔도 감쪽 같을 것 같은 산산조각난 백보드의 파편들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박스 감성 미쳤다. 잃어버렸다가 찾은 Lost and Found 때 그 느낌도 좋았는데 산산조각난 느낌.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엄마가 보시면 오래되고 해진 것 같아서 가져다 버리실 수 있기 때문에 박스는 각별히 신경 써야 된다는 거. 찬밥 신세가 된 에어조던의 온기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에어조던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resell가 예측은 에어조던 백보드 발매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어조던입니다. 최근에 발매한 named 있는 몇 가지 조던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어조던의 시그니처 컬러인 blacktoe입니다. 이게 인기가 없을 수 없는 조합인데 이게 안 되네. 아울렛 할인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카고 Reimagined에 이어 유엔씨 Reimagined입니다. 하늘하늘한 컬러가 매력적인 유엔씨지만 이게 안 되네. blacktoe와 마찬가지로 아울렛 할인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카고 컬러의 유니온을 입힌 에어조던입니다. 한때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던 유니온 조던이기에 이건 대박이다. 근데 이걸 또 exclusive로 발매해? 이건 미쳤다, 못 사겠다 했지만 이 정도면 retail가라고 봐도 될 만큼 아주 착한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키가 에어조던이 얼마나 찬밥인지 전세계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차트 하나로 모든 걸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백보드도 아울렛에서 만날 수 있을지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백보드입니다. 덩크, 조던, low, high 할 거 없이 오렌지색이다, starfish다 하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라떼는 시절의 인기를 보자면 덩크의 오렌지야?
이 가격 오케이 했노? 특이한 느낌의 소재도 백보드라면 오케이. 백보드랑 동일한 스타피쉬 컬러야? 이건 사야지. 근본의 백보드 조던 하이는 가히 대장급이라고 평가받을 만한 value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게 많이 내려와 있지만 백보드 한정 국내만의 특별한 부분을 찝어보자면 스타피쉬, 백보드 삼 점 영 같은 경우 해외에서는 리테일가 근처로 내려온 상황인 반면 국내는 리테일가를 훌쩍 넘기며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해외보다 국내에서 백보드의 인기는 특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쉐터드 백보드 오지의 느낌을 이어받은 이공이오 쉐터드 백보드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 발매일입니다. 우리는 발매일이 칠월 십이일, 일본도 동일하게 칠월 십이일, 미국은 발매 일정이 아직 올라오지 않고 있으며 스탁엑스의 발매를 참고해보자면 우리보다 한 달 정도 뒤에나 발매가 예상됩니다. 일률적이지 않은 발매는 일부 광적인 매수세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쉐터드 백보드 스타피쉬 컬러를 좋아하는 우리에게 앞선 발매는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물론 이전처럼 에어조던에 죽고 못 사는 불타는 시장은 아니지만 코스피 봤지? 우리가 또 한다면 하는 사람들이요. 사천 포인트를 향해 달려가는 우린데 에어조던 백보드 이까이 거 불씨가 되살아나는 거 아닌가 기대가 됩니다. 활활은 아니어도 이 정도? 따라서 이공이오 쉐터드 백보드의 resell가를 이렇게 예측해봅니다. 약세의 에어조던, 국내에서 특별한 백보드 컬러의 인기, 한 달 정도 빠른 발매일로 발매 초반 강세를 보일 수 있지만 글로벌 발매가 끝나는 시점에는 서서히 내려오면서 안정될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가격을 떠나서 오지 쉐터드 백보드를 그대로 재현해놨기 때문에 의미가 있을 듯 합니다. 아무쪼록 구독자분들의 정가 구매, 저점 구매, 고점 판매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